제46기 SG배 한국일보 명인전 패자조 5회전 신진서 9단과 박지현 5단의 바둑입니다. 승자조에서 박지현 5단이 신진서 9단을 이기고 아주 화제를 불러일으켰었죠. 신진서 9단이 자기보다 어린 기사한테 처음으로 졌던 아주 일대 사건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시안게임에서 대만의 시아홍한테 한번 지긴 했습니다만, 그렇게 딱 두 번이 신진서 9단이 자기보다 나이가 어린, 그러니까 2001년생 이후 기사한테 진 딱 두 판입니다. 그 첫 번째 승리를 거둔 기사가 바로 박지현 5단인데요. 박지현 5단도 결국은 이제 승자조에서 밀려나왔고 패자조에서 신진서 5단과 다시 만났습니다. 또 이기면 대화제를 불러일으킬 텐데, 이 바둑은 대국에서부터 벌써 관심을 모았던 바둑인데요. 사실 제가 하루 지났잖아요. 하루 지났는데도 제가 이 바둑을 소개하는 게, 바둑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을 제가 좀 굉장히 자세하게 해설할 거거든요. 너는 왜 맨날 해설을 이렇게 길게 하냐? <laughs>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승부가 왔다 갔다 해요. 예, 승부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결과를 혹시 미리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그래도 이런 내용이 다 왔다 갔다 했던 내용까지 다 알고 계시나요? 한번 영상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좀 길다고 불만을 가지실 수도 있지만 그냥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는요, 약간의 취향이 반영되는 수고, 여기 붙인 수가 좋은 수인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요런 때는 그냥 참는 게, 여기 부분적으로는 흑이 약간 당한 것 같잖아요. 백의 잽에 굴복한 것 같으니까. 근데 지금은 이게 더 맞다네요. 당연히 신진서 구단은 안 참죠. 이렇게 둬서 이렇게 변화가 됐는데, 여기까지 된 이 변화가 백이 손해는 없어요. 흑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백이 조금 더, 기분이 약간, 아주만큼 약간 더 좋은데, 여기서 흑의 선택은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이제 기본형이잖아요. 정석적으로는. 여기 굉장히 크다고 되어 있으니까. 근데 지금 이 장면에서는 실전에 신진서 구단이 둔 것처럼 이렇게 이 두 점을 협공하는 게 정수입니다. 다만 이때 백은 요걸 받아주는 게 아니라 실전처럼 이렇게 여기 흑이 단수를 안 쳤으니까 그 자리를 내가 둔다. 이렇게 하는 게 백이 좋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하귀 3-3 판 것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백은 요거는 약간 손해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이 흑이 좋아지려면 요 자리가 아니라 근거를 없애려고 요렇게 둬서 이 백돌을 중앙으로 내몰아야 돼요. 그래야지 좀 더 좋은 건데, 이렇게 두면은 요거 두고, 사실 여기서 이쪽이 아니라 백이 이쪽으로 붙이면 백이 약간 더 좋은 거거든요. 근데 거꾸로 이쪽으로 붙였잖아요. 그래서 고자리, 흑이 고자리 두면서 초반은 신진서 9단이 약간 기분 좋게 풀리기 시작합니다. 여기 끼운 수도 뭐 약간 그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나중에 여기 끊었을 때 여기 다 끊고 끊으면 이쪽을 둬야 되잖아요. 그럼 요게 선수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로 당연히 요 두 개는 안 하고 이렇게 둔 건데, 이렇게 둘 필요 없어요. 너무 생각을 많이 그냥 이렇게 무난합니다. 이렇게 두는 게 좋아요. 근데 실전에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뒀는데 박지현 5단이 생각을 너무 많이 하고 둔 것 같아요. 신진서 5단이 이거 들여다 봤을 때도 억울해도 요거는 그냥 이어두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자잘한 그 실수가 있었다라고 인공지능은 얘기하지만 사실은 정말 지금까지 지적한 수들은 다 자잘한 실수들인 거고요. 형세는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어느 한쪽으로 특별히 기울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패싸움을 시작하는데요. 여기 깔끔하게 패를 따내면서 흑이 약간 기분 좋은, 전체적으로 지금까지는 흑이 약간 기분 좋은데 여기서 요거를 나가지 말고 이거를 먼저 해놓고 그리고 이렇게 나오던가 이렇게 나오던가 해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흑이 정수인 겁니다. 이렇게 요걸 먼저 하는 게. 근데 실전은 이걸 먼저 하고 뛰면요, 실제 여기였는데 이게 여태까지 이 바둑에서 제대로 실수라고 할 수 있는 중대한 실착입니다. 요거는 흑이 아까 수순을 좀 어겼기 때문에 여기를 찍고 받을 때 이렇게, 요거 다 선수잖아요. 여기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서 아래로 넘는 형태. 여기 끼우는 게 이제 좀 좋은 수긴 한데 이렇게 단수 치고 이거 할 때 그냥 이런 식으로 또 요거 하나 칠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도 하나 밀 수 있고 요거 단수 칠 수 있고 이렇게 있는 건데, 이렇게 넘어가고 보면 5대5예요. 5대5입니다. 100이 0.1집이라도 좋은 5대5니까 딱 시작했을 때는 형세 변동이 하나도 없는 거죠. 다음에 흑이 이렇게 중앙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흑의 수순 미스가 있었기 때문에 흑이 좋아질 뻔했던 게 안 좋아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뭐 지금까지는 그냥 그런 거였다라고 하는데 요수를 안 두고 이거를 받아주니까 쌍립 써서 흑이 너무 튼튼하게 중앙으로 나오니까 이걸 잊지 않을 수가 없는데 여기 또 끊기는 것도 남았잖아요. 당장 끊는다는 게 아니라 끊기는 것도 남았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하나 두고 중앙으로 나오니까 끊기는 게 좀 신경이 쓰이죠. 그러니까 중앙으로 먼저 나오고 있지만 이렇게 두고, 그리고 여기 중앙 나가서 요 백흑돌 먼저 괴롭히고 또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백이 상변 둬서 이 두 점을 잡자 이런 걸 했을 때 나오고요. 요건 다 선수입니다. 그리고 연결했어요. 백은. 그리고 여기에 붙이고 여기를 이렇게 한 칸 뛸 때 여기에 이수가, 이번에 또 신진서 구단이 바둑이 좋은데 괜히 이상한 수를 둔 거예요. 지금 흑이 약간 좋거든요. 여기 백이 아까 실수를 했으니까. 그럼 어떻게 두는 게 제일 무난하냐? 이렇게 젖히고 단수치고 이으면 뚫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백은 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이쪽이 끊겨서 이쪽 중앙 어떻게 되는 거와 이쪽 잡는 게 고민이 되는 건데, 여기를 이렇게 끊기면 곤란하니까, 여기 끊기면 중앙도 중앙이지만 이 좌변 백대마도 곤란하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한방 백이 흑이 칠 수 있어요. 근데 요때 이걸 다 받아주고 있다가 이 돌이 여기 붙여서 살아나오면은 백은 정말 집이 없습니다. 그래서 배짱으로 여기를 막고 이걸 잡아놓고 해야 되는데, 이때 이런 데를 두면은 백이 정말 괴롭습니다. 이 백대만 살아가는 게, 이쪽에 살아가는 게 뭐 잡히지는 않는데 희생을 좀 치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뒀으면은 흑이 상당히 우세했다. 초반에 거의 끝이라고 할 정도 가까이 꽤 우세합니다. 흑의 승률이 거의 95%에 육박할 정도로 많이 유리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은 요거는 대말 다 잡지는 못해요. 2등만 보고 두는 거죠. 근데 신진서 구단이 여기서부터 이런 수를 둔 건 다 잡으러 하겠다는 거거든요. 이게 좀 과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국후에 가장 후회한 게 대충 그 수를 읽고 정확하게 수 읽기를 안 했다는 거죠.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너무 크게 손해를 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를 막고 여기 두고 일단은 끊겼죠. 근데 요렇게 두어놓고 여기 이을 수밖에 없는데 요게 한 집이 났어요. 그럼 여기와 여기가 맛보기로 요 백대만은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또 끊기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지켰는데 사실 이거 지키기 전에 흑이 요거를 하나 찔러서 요 두 점 어떻게 할 건지, 그러니까 이어지기 주기 전에 두 점 어떻게 할 건지를 물어봤어야 돼요. 그러면 백의 최선은 요런 거 하나 선수하고 밀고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막으면 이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둬서 잡으러 오면 이것도 막고, 여길 둬서 요거 한 점 따봐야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두면 이제 집이 안 되니까 백이 요걸 막고 이제 패싸움을 다시 하는 바둑이 되는 건데, 물론 이제 이 패를 따다닥 따내면 이 귀도 조금 못 살았다고 할 수 있지만 그건 이제 연단, 그 뭐야, 2단패에 3단패 이렇게 패를 백이 여러 번 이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에 반해서 백의 흑돌보다 백대마가 다 걸린 거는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이게 흑이 그래도 조금은 좋은 건데, 이거를 안 두고 이건 흑이 좀 좋습니다.
이걸 안 두고 그냥 연결하는 순간에 1차 역전됐어요. 그리고 요거를 지킨 수로 사실은 이제 이쪽을 둬서 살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는 바람에 흑이 요걸 두고 이거하고 요거 하기 전에 이거 항상 단수 쳐놔야 되는데 그걸 안 치고 이렇게 해서는 백이 이제 이걸 막아서 패싸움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튀어나온 거 요런 거 하는 거로 흑은 빨리 여길 젖혀서 요걸 먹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먹어놓고 두면은 뭐 흑이 약간 불리하다고 하는데 여기 약간 또 연결해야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때 씌워 나가면 이게 뭐 불리하다는 게 한 뭐 반집이나 불리할까 말까. 그래서 지금 거의 5대5에 가까운 상황이에요. 근데 실전은 여기를 두는 바람에 백이 하나 받아주고 여기서도 빨리 이거 둬야 돼요. 이게 조금 손해를 보긴 했는데 그래도 요거는 이제 이렇게도 지금에도 이렇게 두면 한 집 정도밖에 안 불리하고 이걸 둔 다음에 백이 여기 딱 지키는 순간에는 흑이 큰일 났습니다. 흑이 요도로 살아나왔는데 백이 요돌이 다 살아나가는 순간에 이 흑대마가 미세 곤바예요. 물론 이게 따내면 살지만 이 백대마가 거의 선수로 사는 꼴이 되면은 바둑이 흑이 이길 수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뭐 끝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한 세 집 반 정도 뭐 이 정도 흑이 지금 벌써 많이 불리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5단이 잡을 수 없는 들을 잡으러 갔다가 크게 손해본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흑이 집이 거의 없습니다. 백은 여기 이게 짭짤한 집이고요. 요것도 어느 정도 짭짤한 집. 뭐 이렇게 돼서 백이 지금 많이 유리해요. 근데 그래 놓고 요걸 했을 때 이런 거 빨리빨리 먹여치지 왜 안 먹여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패를 따내고 여기를 들여다보니까 하나 밀고 할 때 그리고 따내고요. 요걸 다 팻감으로 쓰는 건데 그게 꼭 좋은 것만도 아니에요. 요걸 붙였을 때 이거 받지 말고 이 패를 계속 따냈으면 흑이 조금 더 곤란했을 거예요. 요쪽이 아직 덩치가 작을 때 이 패를 계속하는 이 패도 백이 계속 따내다 보면 이 흑대마가 다 걸려. 이렇게 한번 양보하면은 그 순간에 이건 또 완전히 다른 바둑이 됩니다. 이 대마가 거의 선수로 살았기 때문에 여기 이쪽이랑 이쪽이랑 맞붙고 선수로 살았기 때문에 상변을 먼저 두면서 백이 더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은 흑도 2로 있진 않고 좀 버텼을 텐데 그러면 흑이 또 따내는 순간 이 귀에 흑대마가 다 걸려갖고 흑이 또 더 불리해져요. 여러 가지로 이걸 따냈으면 되는 거를 이걸 받아주는 바람에 흑도 다시 패를 따내고 여기 패싸움을 계속 하는데 여기 두고 이걸 막고 여기를 밀었잖아요. 이수가 여기서부터 이제 또 백의 중대한 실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별로 큰 자리가 아니에요. 이 돌이 아래도 따내면 사는데 뭐 이렇게 갈라나가는 게 별로 두려울 게 없잖아요. 그 흑의 입장에선. 그래서 지금 백은 실리를 확실하게 앞서 나가려고 여기 젖혀놔야 됩니다. 요걸 하고 이런 거 하고요. 이런 거 해도 다 받아주고요. 요게 항상 선수라서 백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연결하고 나면 이쪽이 이제 백이 또 꼭 흑이, 백이 여기 젖히거나 하면 또 흑이 거꾸로 끊기는 게 있거든요. 여기 지켜야 되는데, 그리고 나서 이 자리를 나갔으면, 이거는 백이 한 세 집 이상 앞서는 그런 백이 제법 많이 우세한 바둑이 될 수 있었는데, 요걸 놓치고 실전은 이거를 밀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흑이 이걸 둘 게 아니라 요 패를 해소하는 순간에 여기 연결됐잖아요. 요걸로 흑이 또 뭐 반집이라도 우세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쪽 패에 관련돼서 신진서 5단은 패를 해소를 안 하고 있고, 박지현 5단도 여기 또 패에 대해서 너무 또 미련을 갖고 있고 이렇게 두고 있는데, 상변에서 이제 신진서 5단 요거 하나 하고서 패를 따내는데 요 교환이 득이 없습니다. 이거 하나 따내는 것까지 생각하면. 그래서 이렇게 돼서는 아직도 백이 약간은 좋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거를 치받아 놓고요. 선수죠. 그리고 요거 단수 치면서 이 백대만은 살았습니다. 이제 무조건 살았죠. 두 점을 잡았으니까. 그리고 여기를 젖혀 있고 여기를 뒀는데, 여기서부터 두 기사가 인공지능 관점에서 봤을 때는 실수 퍼레이드가 나옵니다. 한 수마다 승률이 한 40%씩 뚝뚝 떨어지는 수가 연속으로 나와요. 여기를 둘 거로는 그냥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예요. 흑이 요걸 선수하면은 받아주고요. 여기를 두면은 이렇게 쳐서 요쪽에 중앙에 흑돌이 약한 거, 이 흑돌이 약하기 때문에 두 점은 공으로 먹을 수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거하고 이렇게 붙이면 이 돌은 거의 먹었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이 흑대마가 아직 못 살았으니까. 이렇게 했으면은 백이 좀 우세합니다. 근데 이거를 안 하고 여기다 뒀잖아요. 그때 이번엔 거꾸로 흑이 이 자리를 두면 요거 받아야죠. 두 점을 죽일 수는 없으니까. 요걸 받을 때 이렇게 연결해 놓으면은 흑돌이 다 연결됐잖아요. 그럼 이 아래는 아래로 살아갖고 위는 위대로 다 살아가면은 요건 또 거꾸로 흑이 또 승률 한 70%, 80% 이렇게 되는 그림이에요. 이쪽이 중앙이 두터우니까. 근데 이걸 안 하고 여기를 또 받았어요. <laughs> 이게 웃기는 게 지금 여기 연속으로거든요. 한 수마다 승률이 한 40%씩 떨어집니다. 승률 7, 80% 될 게 이수를 두는 순간에 백이 이 자리였으면 거꾸로 백의 승률이 한 70% 되는 거예요. 요거 이으면 여기 젖히면 끊어지는 게 있으니까 받아야 되는데, 이거 들여다봐 놓고 여기를 단수 치면 요거 선수한다 쳐도 이렇게 뭐 우변을 둘 때 어깨 짚어서 요 두 점과 요쪽 갈라는 거를 맛보기로 하면은 이것도 또 백이 또 좋아요. 근데 이거를 안 하고 이번에는 빈삼각으로 두니까 이게 단수 치는 게 선수잖아요. 그렇게 되니까는 흑이 이렇게 뒀는데 여기 아니라 요 국후 때 신진서 구단도 얘기했던 겁니다. 여기를 그냥 두 칸 뛰는 게 낫다. 이렇게 신진서 구단이 얘기를 하는데, 왜냐면 여기를 둬도 받아주고 이렇게 오면 여기까지 다 교환한 다음에 느는 게 득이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돼서 이게 득입니다. 흑이 이렇게 돼서 살아놓고 나면은 요건 또 흑이 좋아요. 요 5의 곳도 굉장히 크거든요. 안팎으로. 근데 실전은 그걸 안 하고 여기를 뒀기 때문에 여기서 백이 마지막으로 요걸 따면 연결해야 되거든요. 그때 들여다보고 이 자리를 둬서 요걸 따는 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나중에 젖혀 넘어가는 수가 있잖아요. 이게 집으로 커갖고 요 두 점 살리겠다고 여기 두면 이거 두고 연결할 때 이렇게 씌우면 이거 살아가야 되는데 뭐 살겠죠. 살겠지만 시달리면서 백이 이득을 봐갖고 요거는 백이 조금 좋았습니다. 근데 이 마지막 요 따내는 찬스까지 이제 백이 놓치고 결국은 백이 이 자리를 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흑이 여기를 지키는 순간에 요 흑대마 깔끔하게 살아서는 요 두 점이 잡히는 건 아무것도 아니라서, 그러니까 6, 7집밖에 안 되니까 여기서부터는 신진서 구단이 우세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요 두 칸, 요거 둬서 이건 거의 잡은 거예요. 그리고 하변에 왔을 때 요걸 선수하려고 했더니 여기 껴붙인 수가 날카롭잖아요. 그래서 박지현 5단은 그냥 이렇게 살 걸 그랬나? 이런 얘기도 합니다. 뭐 이것도 괜찮은데 이미 큰 실수를 해서 흑이 조금이라도 좋은 바둑인 건 사실이에요. 불리하니까 이런 걸 뒀겠죠. 받아주면은 이쪽으로 붙이려고. 근데 실전은 흑이 그걸 안 받아주고 하변의 이득을 보고 중앙을 끊었더니 중앙은 도망가죠. 안 잡힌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 붙인 수가 또 약간 실착입니다. 이쪽 중앙으로 이런 식으로 둬서 이게 도망가겠다고 하면 여기를 두고 결국 이렇게 붙이는 건데, 여길 나가서 이런 식으로 나가고 째고 여기 단수 째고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요거는 백이 불리하더라도 정말 약간 약간 불리한 정도였어요. 아직 요쪽 괴롭히면서 백대마도 살고 나면은 아직 둘 수 있는 건데, 이걸 놓치고 여길 두는 순간에 여기 하나 끊어서 한 점 잡고 중앙으로 도망가니까 흑이 확실하게 좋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이걸 젖혔을 때 요거 선수하고요. 요 한 점을 잡았을 때 이거 막은 수가 또 흑이 또 실수예요.
이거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둬서 또는 아니면 이런 식으로 둬서 여기를 보강하게 하면서 확실하게 이 대마를 살려놨으면은 이건 또 크기 한 승률 한 80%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걸 놓치고 여기를 뒀기 때문에 백은 이거 들여다보고 이렇게 두는 게 더 조금 더 좋은데 실전처럼 이렇게 둬도 뭐 아직은 괜찮습니다. 요게 약간 손해보긴 했는데 결국은 이어야 되니까 이쪽 보강할 때 여길 뒀는데 사실 이런 거 빨리빨리 하고요. 그리고선 이쪽으로 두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 근데 이게 백이 유리하다는 건 아니고요. 백이 조금 더 실전보다 낫다. 요 정도입니다. 근데 실전은 이제 여기다 두고 흑이 이거 선수와 맞고 여기 둬서 따낼 때 이거 들여다본 수가 또 실착이에요. 백은 역시 이쪽으로 지켜야 되고 이렇게 둬서 이제 이거 괴롭히겠다고 하면 요거 빠질 때 이쪽을 둬서 이 흑대마 진짜 사는 거야? 하고 한번 물어봤어야 돼요. 여기를 이렇게 보강을 하면 이런 거 하나 해놓고 여기를 이제 이 흑대마가 못 사는 것처럼 만들어 놓으면 튼튼해진 다음에 여기 입구 짜놓고 여기 치중 가고 뭐 이런 거로 다 잡으러 가는 거 같은 거, 못 잡아도 어느 정도 이득을 보는 거, 여기는 놓고 따기를 시키면서 바깥을 봉쇄하고 그러면 이쪽이 꽤 집이 생기니까 개가가 되는데, 물론 이거 생으로 다 죽고선 개가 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거 생으로 다 죽으면 안 되고요. 이거는 요대마랑 빛 같은 걸 만들던가 이런 걸 해야죠. 생으로 다 죽으면 안 돼요. 이쪽 다 죽을 경우는 이걸 다 잡으면 다 되는 거고 그거 아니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확률이 조금 더 높았다는 얘기예요. 실전보다. 실전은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거를 들여다봤더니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씌워서 잡으러 가는데 이거를 요 자리를 흑이 먼저 두니까 백이 따낼 때 요거 빠져서 냉정하게 이 백대말 다 잡으러 가는 수를 신진서 구단이 진작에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굴복시켜 놓고 집어넣고 한 점 잡으니까 이쪽을 안 두면은 유가무가가 되거든요. 근데 그에 앞서서 그냥 수상전하면 지니까 이렇게 두고 이 수가 이제 마지막 패착 같은 수. 사실은 이미 안 돼요. 이미 안 되지만 이렇게 놔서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 받아야 되거든요. 그때 이렇게 패를 굴복시켜 놓고 그리고 여기를 끼워서 이렇게 돌려놓고 여기 한 집 내야죠. 한 집을 내고 이거를 수를 다 메워가면은 거의 비깁니다. 여기서부터 그냥 흑이 이렇게, 요게 원래는 하는 게 약간 이득인데 여기 패맛이 남으니까 그런 거 싫으면 그냥 흑은 이걸 따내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고 여기 이었다 치고 이렇게 돼서 그렇게 하면은 여기는 비기잖아요. 여기다 놔도 이거 누면은 서로 간에 손빼 되는 거니까 이 자리는 흑도 안 놔도 됩니다. 그러니까는 근데 백은 요 23을 생략하고 요걸 생략하고 손을 빼서 이쪽을 두면 요것도 비기죠. 이건 못 들어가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비기라고 봐야 되고, 여기까지 다 메꾸진 않고 이쪽을 두는 건데, 어쨌든 흑은 여기 꽤 집이 짭짤하게 불었고 백은 이 두터움으로 여기를 공략해야 되는 건데, 조금 불리하지만 대마가 죽으면 끝나니까 이게 그나마 실전보다 나았던 거예요. 근데 박지현 5단은 여기서 큰 착각이 뭔가 있었나요? 패에 다시 패를 하겠다 여기를 단수친 수가 패에 집착한 수인데 말이 안 되는 수입니다. 왜냐면 이렇게 단수치고 이거 따내버리면은 안 되니까 땄는데 이렇게 밑으로 젖히니까 넘어갔어요. 이거를 끊는 게 안 돼요. 여기다 두는 것 때문에. 그렇다고 이거를 하고서 여기를 두면 여기 있고요. 요거 둘 때 뒤로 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석점이 잡힌 거예요. 그래서는 수상전도 안 되고 이 상황에서는 이쪽이 다 살아가는 순간에는 이 백대마의 수가 몇 개 안 돼갖고 거의 잡혔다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뭐 흑이 무조건 이겼죠. 그래서 박지현 5단도 이 장면에서 돌을 걷었습니다. 바로 이제 나중에 이쪽 어디에서 뭔가 여기에서 선수 공방전이 좀 잘못된 게 아닌가 하고 손이 그쪽으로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여기도 마지막에 지적을 하는데 여기도 아까 백도 좀 찬스가 있었잖아요. 그 좀 만회할 찬스가 여기서는 유리할 찬스를 놓쳤던 거고 쌍방간의 후회가 좀 있는 그런 바둑인데 박지현 5단 입장에서는 상대가 세계 최강 신진서 9단이다. 신진서 9단은 나보다 나이 5살이나 어린 동생인데 요번에 또 지면 어떡하지? 이런 부담감을 서로 갖고 두다 보니까는 엎치락 뒤치락이 많아서 사실 바둑의 재미는 더 있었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바둑이라는 게 수준 높게 둬야지 이렇게 실수가 많으면 재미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쌍방간의 실수 좀 하고 사람 냄새를 풍기는 바둑이 더 구경하기에 재밌지 않나. 너무 완벽하게 두는 바둑을 보고 싶으실 것 같으면 인공지능 대 인공지능이 둔 바둑을 보는 게 더 완벽하겠죠. 자, 사람 냄새 많이 풍겨주면서 아주 재미있는 바둑을 뒀던 그런 바둑인데요. 그래서 이제 이 명인전에서는 신진서 구단이 2년 전하고 똑같이 됐습니다. 패자조의 최종 결승에 이제 올라와서 박지현 구단하고 패자조 결승전을 치르고 거기 이긴 사람이 변상일 구단하고 결승 3번기를 하는데 2년 전에는 신진서 구단이 박지현 구단을 이기고 결승에 올라와서 변상일 구단한테 2대1로 이기고 타이틀을 땄었는데 과연 올해도 그렇게 둘 다 박정환, 변상일을 이길 수 있을지, 아니면 올해는 박정환 구단이나 변상일 구단이나 어느 한 명이라도 신진서 구단의 기세를 누르고 새로운 명인에 오를 수 있을지. 올해 명인전 막바지로 가고 있는데요. 점점 더 재밌어지는 명인전 계속해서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